와, 빅토르 난다. <laughs> 자, 아케인 나오고 빅토르 비주얼 리워크 해줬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이게 한번 각성했다고 해야 되나? 죽었다 깨어난 빅토르인데 이거는 뭐 빅토르 그냥 기본 스킨 자체가 스포기 때문에 아케인 이해해주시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laughs> 감정 표현. 일단 좀 은근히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저는 뭐 색다른 빅토르인데 당연하지만 딱 따끈따끈한 비주얼 rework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다 뭔가 좀 고급지고 모션도 자연스럽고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이펙트 색감 같은 것도 되게 괜찮거든요. 기안 모션도 되게 멋있고. 그쵸? 민병대 <laughs> 날아다니는 거 멋있네. Q. 아, 그리고 추가로 좀 버프를 해줬습니다. 라이엇이 Q 1렙 shield량이랑 W 두나 버프 해줘가지고, 아, 그 다음에 궁극도 바뀌었죠. 아, 맞다. 그거 잊을 뻔했네. 일단 평타도 보면은 소리 되게 좋지 않나요? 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색깔도 그렇고 마음에 들어. 레이저도 괜찮지 않나요? 소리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 것 같은데 일단 소리는 전 뭐 괜찮고 이펙트 괜찮은 것 같아요. 다 괜찮아. 마음에 들어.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녹서스에 맞춘 건지 이 아케인에 맞춘 건지 모르겠지만 텔포가 이렇게 구체로 변한 다음에 이동하죠. 좀 많이 느려요. 10렙부터는 그나마 좀 빠른데 그전에는 많이 느림. 엄청. 뭐야, 여기 다 있어. 아, 레드 못 먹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잡을 수 있나? 아, 암베사 무서운데. 템 안 나왔을 땐 좀 약하긴 한데. 나이스. 오케이, 이진아. 진화도 좀 하는 거 좀 멋있어요. 이렇게 딱 손 착 하면서 진화. 레이저. 안 돼. 제발. 아, 암베사. 텔포 근데 진짜 느리긴 하다. 아, 이 너무 너무 예쁘다. 휴. 약간 합장하는 그런 느낌인 건가? 업그레이드가?
아이고, 이거 성장 차이 아니었으면 <laughs> 죽었겠다. 궁이 무섭거든요? 그래서 깔짝깔짝 대면서. 엄마야. WG나
파괴되었습니다.
WG나 W는 좀 다른가요? 색깔이 좀 더 진해졌나? 잘 모르겠네. 그 사이에 잡을 것 같은데. 아, 징크스 베터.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공진화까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궁 한번 써볼까? 커지는 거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어우, 겁나 커졌죠? 이게 6번 중첩이 된다는 거, 6번까지 커진다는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죽여. 아, 궁 쓸 걸 그랬나? 완전 커지는 거 각이었는데. 제발. 아, 타이밍 까비.
적을 처치
다 죽여.
파괴되었습니다.
응? 궁 키우기. 제발. 아, 하나만 더. 아, <laughs> 궁 한 번 켜진 다음에 2kill? 쉽지 않아. 고고. 응? 아, 탈진. 근데 혼자? 서포터가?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볼배 겁나 단단해.
적을 처치
끝내러 갑시다.
적을 억제했습니다.
아, 맞다. 이제 3분 30초마다 억제기 부활합니다.
아군이
씨, 데미지 미친 거 아니냐고 진짜. 아, 제발 죽어줘.
학살 중입니다.
파괴되었습니다.
궁 on이거든요?
파괴되었습니다.
먹었어. 이걸? 이 Q 평?
미쳐 날뛰고
mana가 없다 근데. 빅토르 최근에 본 적이 없는데 비주얼 리워크 해서 사람들 잘 안 하면은 buff 해주지 않을까요? 실제로 좀 더 관심 가지라고 buff를 좀 해주기도 했고 지금 PBE 서버는. 통계 안 좋으면 리메이크 된 것, 아, 와씨 반피. 마냥 buff를 좀 더 해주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은 빅토르 자체가 좋지가 않아가지고. 이런 미친. GG.
승리.